지난 주말 젊은 한인 예술 작가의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동부 스카보로에 있는 시다 릿지 크리에이티브 센터에서 비주얼 작가인 민지희 씨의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민씨는 온타리오주 OCAD와 퀘벡주 콘코르디아에서 조각과 인스톨레이션, 스튜디오 아트를 전공했습니다. 대학 시절부터 그룹과 듀오, 단독 전시회를 가졌던 민씨는 올해는 지역센터에서 지원해주는 예술인 프로젝트에 선정돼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어, 여기에 있는 모든 작품들이 저와 이 백 년 된 맨션의 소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민씨는 지금의 센터로 이용되고 있는 백이 년 된 주택에 얽힌 스토리에 자신의 색깔을 입혔습니다.
내려져 오는 말이나 이전 히스토리 같은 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잊혀지듯이 popsicle stick을 써서 다 이렇게 aligned 해서
이곳에 거주했던 가족의 향기도 작품에 담아냈습니다.
모든 컵들이 되게 다 빈티지고 두 패밀리들이 어, 갖고 있으면서 뭐 손님 접대로도 하고 그런 그 사람의 손길이 있었던 teacup이라서 그거를 나타내고 싶었어요.
또 민씨 자신의 모습을 화폭에 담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민씨는 온타리오 예술위원회 등 까다로운 정부 지원 프로젝트에 선정돼 작업을 지속해왔습니다. 센터 측은 올해 처음으로 예술인 지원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민씨의 적극적인 활동 덕분에 성공리에 마칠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오는 이십오일까지 진행됩니다. alltv 뉴스 손희정입니다.